속도를 올립니다. 오늘의 첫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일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오 번 장수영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요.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오 번의 장수영 선수 그대로 스타트 흐름 이어갑니다. 바깥쪽으로 크게 돌아서 선두 자리 그대로 유지하는 오 번의 장수영 선수 뒷자리로 일 번의 황희태 선수가 바짝 추격 중, 그리고 이어서 이 번의 김동희 선수 안쪽으로 삼 번의 나종호 선수도 이동하면서 현재 네 명의 선수들이 선두 그룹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제 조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오 번 이어서 일 번과 이 번, 이 번의 김도희 선수가 바짝 추격했습니다. 현재 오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의 초접전 상태입니다. 오 번의 장수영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자리를 지키는데요. 일 턴 마크 통과하면서 오 번, 이 번 주춤할 때 일 번 황희태 선수가 다시 한번 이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바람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현재 방향에서는 맞바람으로 바람이 불고 있고요. 오 번, 일 번, 이 번 제일 경주 승자는 바로 오 번 장수영, 이어서 일 번, 이 번 뒷자리 삼, 사, 육 올리고 있습니다. 모터 소리가 조금씩 커져갑니다. 속도가 조금씩 빨라집니다. 두 바퀴의 승부 제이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이 번 주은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아! 이번에 주은석 선수가 전복사고 발생하고 오 번에 여민정 선수가 경주를 재개합니다. 바람이 현재 강하게 불기 때문에 턴마크 선회하면서 특히나 주의가 요하는데 이번에 주은석 선수가 결국엔 전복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. 오 번의 여민정 선수는 레이스를 펼쳐나가고 있고요. 현재 일 번, 삼 번 이어서 뒷자리 육 번의 안지민 선수입니다. 육 번의 안지민 선수, 사 번의 이인 선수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의 대열로 천천히 사고 지역을 우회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나 이 턴 마크에서 일 턴 마크로 바람이 불면은 일 턴 마크 선회할 때 특히나 바람이 바로 오기 때문에 바람의 저항을 좀 많이 받게 됩니다. 이제 일, 삼, 사, 육, 오 번의 대열로 결승선 먼저 향하는 제이 경주 일 번 전두식.
삼 번, 사 번 선수들도 속도를 올립니다. 모터 소리가 이곳 하남 미사경정장에 조금씩 조금씩 울려 퍼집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삼 경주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, 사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아 여기서 삼 번의 오상현 선수가 주춤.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현재 이 번, 사 번, 사 번, 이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의 현재 대열 앞선 흐름 속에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뒷자리 이 번의 김은지 선수까지 일, 사, 이 번, 일, 사, 이 번, 일, 사, 이 번 뒤쪽 오, 삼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, 사, 이, 오, 삼, 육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 이어서 사 번 뒷자리 이 번 주춤할 때 오 번의 최강성 선수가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번의 김은지 선수가 삼 위권을 계속해서 지켜가는 모습 속에 일, 사, 이, 오, 삼, 육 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이동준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시즌 첫 승을 바라볼 때 뒷자리 사 번 이어서 이 번까지 흐름의 변화가 없습니다. 제삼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이동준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이 번 뒷자리 오, 삼, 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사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 번 어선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 스타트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번에 어선규 선수가 스타트 흐름 그대로 쫙 이어갑니다. 이어서 일 번, 삼 번 선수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. 이 번, 일 번, 삼 번 이어서 사, 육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어선규 선수가 초반 선두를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또한 이, 삼 위권 자리도 변동이 생길지 유지가 될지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삼 번의 류혜강 선수가 일 번의 박지훈 선수를 넘어설지요. 일 번 박지훈, 일 번 박지훈 선수, 십칠 기 선수 일 번 박지훈 선수, 이 번, 삼 번 이어서 일 번까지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의 대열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 어선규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할 때 뒤쪽 삼 번 이어서 일 번의 박지훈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갑니다. 자, 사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어선규 이어서 삼 번, 일 번 뒷자리 육, 사 마지막으로 오 번. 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승부 천이백 미터 레이스 제오 경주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 번 김선웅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을 장악할 선수는 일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의 서하모 선수가 주춤했습니다. 바람의 영향으로 주춤. 일 번, 사 번 이어서 육 번, 일, 사, 육 일 사 육 이 삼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육 번의 박민성 선수 주춤 삼 번의 서하모 선수가 삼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일 사 삼, 일 사 삼, 일 사 삼, 이 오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조승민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. 뒤쪽 삼 번의 서하모 선수가 이 위권까지 올라옵니다. 사 번의 이재학 선수와의 경합을 펼치다가 삼 번의 서하모 선수가 이 위권까지 올라오면서 일 번, 삼 번, 사 번 일 번, 삼 번, 사 번 이어서 이, 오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조승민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시즌 첫 승을 눈앞에 둘 때 뒤쪽 삼 번 이어서 사 번 제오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조승민 이어서 삼 번, 사 번, 이, 오, 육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착 일 번의 김원석 선수 일 착을 기록했습니다. 과연 여섯 명 선수 가운데 누가 일 승을 추가하게 될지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때 사 번 기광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일, 사 번 선수들이 먼저 턴마크 진입을 할 때 턴마크를 선회하면서 대열 앞선 일 번의 김완석 선수와 이 번의 김재윤, 그리고 바깥쪽 사 번의 기광서, 안쪽 올라오는 육 번의 이용세 선수까지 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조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누가 될지 일 번, 이 번 이어서 사 번, 사 번의 기광서 선수와 바깥쪽 육 번의 이용세, 그리고 올라오는 삼 번의 서휘 선수까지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 선수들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는 가운데 일 번의 김완석 선수가 선두로 굳혀갈 때 이때 육 번의 이용세 선수가 이 위권까지 올라옵니다. 육 번의 이용세, 육 번의 이용세, 육 번의 이용세 선수가 이 위권까지 올라옵니다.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의 김완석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, 마지막 턴마크를 지날 때 그 뒷자리를 차지할 선수 육 번의 이용세 선수가 이 위권을 굳혀갑니다. 자, 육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김완석, 이어서 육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 마지막으로 만들어냈습니다. 속도를 올린 여섯 명의 선수 펼칠 플라잉 스타트 제칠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사 번 이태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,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번에 이상문 선수가 빈틈 파고 노리면서 그대로 선두로 올라섭니다. 스타트가 빨랐던 사 번 이태근 선수 바깥쪽으로 크게 밀려났고요. 뒤쪽 삼 번 이어서 이어서 육 번, 사 번, 사 번, 육 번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 뒷자리 육, 사 번, 사, 육 번의 접전 속에 이제 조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사 번의 이태근 선수가 다시 삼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 턴 마크 정리하면서 삼, 사 번 선수의 충돌이 있었으나 사 번 이태근 선수가 삼 위권 자리에 계속 위치해 가는데요. 이 번 이어서 삼 번 그리고 사 번과 육 번, 사 번과 육 번, 사 번 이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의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 이상문, 이번에 이상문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시즌 이 승을 바라볼 때 육 번의 심상철 선수가 막판 스퍼트. 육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. 승자는 이 번 이상문, 이어서 후속권 육 번, 사 번, 그리고 삼. 스타트 제팔 경주 여섯 명의 선수들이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. 모터 소리가 유탄한 미사경정장에 울려 퍼집니다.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육 번의 황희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의 이주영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 일 번 이어서 이 번, 육 번, 일, 이, 육, 일, 이, 육, 삼, 일, 이, 육, 삼, 일, 이, 육, 삼 번, 일, 이, 육, 삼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의 위치, 뒷자리 사, 오 번 선수들이 따라붙고 있는 상황 속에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윤곽이 어떻게 드러나게 될지 일 번 이어서 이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과 육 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만 일, 이, 육 번, 삼, 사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주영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를 통과할 때 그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이종희 선수가 이때 삼 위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는데요. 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육 번의 황희태 선수가 현재 삼 위권, 하지만 삼 번의 이종희 선수가 기회를 노리면서 마지막 승부수를 던질지요. 마지막 턴마크 통과한 일 번 이주영 선수가 시즌 이 승을 바라볼 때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육 번. 제팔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이주영, 이어서 이 번, 육 번, 뒷자리 삼, 사, 오 번. 다섯 명의 선수들도 속도를 올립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 번 류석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다섯 명의 선수들이 먼저 일 턴 마크를 통과하는데요. 일, 이 번 선수들이 그대로 스타트 흐름 빠르게 이어갈 때 그 뒷자리 사 번의 김도희 선수 위치하면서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, 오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대열 그대로 유지가 될지요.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, 이 번, 사 번의 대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일, 이, 사, 오, 삼 번의 흐름 속에 일, 이, 사 번, 일 번의 류석현 선수가 일찌감치 선두를 굳혀가고 있습니다. 일 번 류석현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, 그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흐름. 선두권 흐름엔 큰 변화가 없이 다섯 명의 선수들은 마지막 턴마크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일 번 류석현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면서 결승선 향할 때 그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흐름 유지가 된 제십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류석현, 이어서 이 번, 사 번, 뒷자리 오, 삼.
모터 소리가 이것 하는 미사경정장에 울려 퍼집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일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정상. 첫 번째 바퀴 첫 번째 승부처 일 턴 마크를 지나면서 스타트 빨랐던 일, 삼 번 선수를 그대로 선두권의 위치 사 번의 김현덕 선수가 안쪽 올라오면서 일 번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 이어서 육, 오, 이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삼 번과 육 번의 내외선 간격은 그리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육 번의 길현태 선수가 승부수를 던졌고 이때 이 위권으로 올라서는 육 번의 길현태 선수일지 삼 번의 윤동호 선수와 바깥쪽 현재 사 번의 김현덕 선수의 격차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. 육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사 번 선수들의 이, 삼 위권 삼 파전이 전개되는 가운데 육 번의 문주엽 선수가 선두를 굳혀갈 때 그 뒷자리 삼 번의 윤동호 선수가 이 위권으로 올라서고요. 육 번의 길현태 선수가 현재 삼 위권 바깥쪽 사 번의 김현덕 선수와 격차가 큽니다. 이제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 앞선 경주들에 비해서 격차가 많이 커졌는데요. 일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의 길현태 선수가 다시 한번 입상권 진입을 도전할지 육 번의 길현태 선수 안쪽으로 사 번의 김현덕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갑니다. 제십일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문주엽, 이어서 삼 번, 사 번 뒷자리 육, 오, 이 번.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십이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사 번 이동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. 조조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사 번의 이동준 선수가 대열 선두, 그 뒷자리 현재 삼 번의 홍기철 이어서 후속권의 일 번의 박진서 선수가 위치하면서 사 삼 일 이 번, 사 삼 일 이 번, 사 삼 일 이 번 이어서 육 오 번 선수들이 위치해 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이동준 선수가 대열 선두, 뒷자리 삼 번 이어서 일 번의 박진서 선수가 삼 번의 홍기철 선수를 넘어서 이 위권 자리에 올라서면서 사 일 삼 번, 사 일 삼 번, 사 일 삼 오 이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사 번의 이동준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할 때 그 뒷자리 일 번 이어서 삼 번의 홍기철 선수가 다시 한번 격차를 줄여가는데요. 사 번 일 번 삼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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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 이 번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선회하는 사 번의 이동준 선수가 결승선 먼저 향할 때 그 뒷자리 일 번 이어서 삼 번까지. 이제 십이 경주 승자는 바로 사 번 이동준, 이어서 일 번, 삼 번, 오, 이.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십삼 경주입니다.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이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승부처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, 이 번 선수들의 스타트 흐름 그대로 쭉 이어갑니다. 일, 이 번 계속된 선두 경합이 펼쳐지고 그 뒷자리에 육 번의 서화모 선수가 자리한 듯 보입니다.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의 초접전 상태, 그리고 육 번의 서화모 선수 뒤를 바짝 추격하는 삼 번의 김용 선수까지.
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로 윤곽이 어떻게 드러나게 될지, 선두로 올라선 선수는 이 번일지 일 번일지 육 번의 서항우 선수가 일단 삼 위권 자리, 그리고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 이어서 삼, 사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에 이인, 이 번에 이인, 이 번에 이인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할 때 그 뒷자리 일 번 이어서 후속권의 육 번의 서항우 선수가 삼 위권 자리를 지켜가면서 이 번, 일 번, 육 번 이어서 삼, 사, 오 번 선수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. 이 번에 이인, 이 번에 이인 선수가 가장 먼저 시즌 첫 승, 올해 첫 승을 바라보고 이제 마지막 바퀴, 마지막 턴 마크를 지나는데요. 뒷자리 일 번 이어서 육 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제십삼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이인 이어서 일 번 육 번, 뒷자리 삼, 사, 오. 줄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십사 경주입니다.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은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 번 심상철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스타트 빨랐던 일 번 심상철 선수 안쪽으로 사 번의 손지영 선수가 선두 경합을 펼칩니다. 일 번 심상철 선수 안쪽 사 번 손지영 선수가 현재 선두 자리에 위치하게 될지요. 일 번 심상철 선수가 아니면 선두를 끝까지 지킬지요. 마지막 바퀴를 앞두고 일 번, 사 번 이어서 이 번까지 일, 사, 이 번의 윤곽이 드러난 채로 여섯 명의 선수들이 마지막 바퀴에 돌입해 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심상철 선수가 경합을 펼치다가 선두를 굳혀가는데 일 턴 마크 통과, 뒤쪽 사 번 이어서 이 번까지 형성된 선두권 흐름엔 큰 변화가 없이 마지막 턴마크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심상철, 현재까지 삼 인대 백 퍼센트 일 번 심상철 선수가 시즌 이 승을 바라볼 때 그 뒷자리 사 번 이어서 후속권의 이 번까지 제십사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심상철 이어서 사 번, 이 번 뒷자리 육, 삼 속도를 낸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제십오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 번의 윤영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바퀴를 통과하면서 안쪽 일 번 윤영근 선수 그대로 스타트 흐름 이어갈 때 그 뒷자리 사 번의 이용세 이어서 오 번의 권명호 선수까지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, 사, 오, 육, 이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일, 사, 오, 육, 이, 삼 번 이제 조조 이 탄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, 사 번 이어서 오 번의 흐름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이용세 선수가 격차를 좀 더 줄인 듯 보입니다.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. 일 번의 윤영근 선수 바깥쪽으로 사 번의 이용세 선수가 빠르게 돌면서 선두로 올라섭니다. 사 번 이용세, 사 번 이용세, 사 번 이용세, 사 번 이용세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면서 시즌 육 승에 좀 더 가까워 옵니다.
여섯 명의 선수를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데요. 사 번 이용세 선수가 결승선 먼저 향합니다. 뒤쪽 일 번 이어서 오 번 안쪽으로 육 번 이유강 선수가 기회를 노리는데요. 삼 위권 혼전. 자, 십오 경주 승자는 사 번 이용세, 이어서 일 번 그 뒷자리 육 번 오, 이.
그 누구인가 내게 다가와 나를 바라보는 애달픈 눈동자, 비를 맞으며 우뚝 선 모습, 떠나려 하는 내님 이련가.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나는 정말로 보낼 수가 없어. 하얀 내 얼굴 난 사랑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눈물이 흐르네. 바람 불어와 뒤돌아보면 당신은 저 멀리 사라져버리고 아픈 마음에 홀로 걸으면 겨울비 내려와 머리를 적시네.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나는 정말로 보낼 수가 없어. 하얀 내 얼굴 난 사랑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눈물이 흐르네. 바람 불어와 뒤돌아보면.